네, 안녕하세요. NammiStar입니다. 오늘은 전세계 5대 오페라 극장 중에 하나인 콜론 시어터, Teatro Colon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기에 대한민국에 있는데 콜론 시어터는 아르헨티나에 있습니다. 남미죠. 근데 남미로 가기 위해서는 약간 길이 멀어요. 한국에서 북미를 거쳐서 밑으로 내려가거나 한국에서 이제 유럽 또는 중동을 거쳐서 남미 산파울로를 거쳐서 부에노스아이레스 오는 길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얼마나 그렇게 콜론 극장이 그렇게 대단하길래 지금 말씀드리냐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극장은 100년 이상이 됐고 그 내부적으로는 어쿠스틱과 소리의 퀄리티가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제가 한국 예술의 전당에 가서 여러 번 이제 콘서트도 듣고 그랬는데 거기서는 대체 그 스피커 의존도가 높은데 이 콜론 극장에서는 스피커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많은 전 세계적으로 알아주는 이 바이올리니스트 또는 이제 발렛 하는 사람 무용수들은 이곳에서 하기를 굉장히 간절히 원합니다. 이게 바로 그 콜론 극장의 이제 웹페이지인데 여기 라이브라고 써져 있는 것은 만약에 지금 당장 그쪽에서 콘서트가 있으면은 우리가 이곳을 통해서 우리가 경청하고 보기도 할 수 있습니다. 라디오는 이전에 있었던 콘서트들을 녹음한 것을 항상 상시 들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보실까요? 보세요. 방금 보신 바와 같이 들어가셔서 여러 가지 콘서트를 보실 수 있고 이곳은 이제 이 극장에 대한 내용, 역사 이런 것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2019년에 프로그램된 오페라 캘린더는 캘린더 안에 들어가면은 달, 월별로 나눠져 있으며 또한 일일별로 어떠한 콘서트가 언제 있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만약에 이쪽 남미 쪽으로 여행을 오시는 계획이 있으시면은 미리 입장권을 구매해 놓으셔야지 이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어떻게 해야지 티켓을 구매할 수 있냐? 여기 티켓에 들어가셔서 발렛, chicos, 그리고 어린이들을 위한 거는 벌써 다 팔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발렛을 보시려면은 위에 있고요. Contemporáneo는 현대, Grandes Intérpretes는 이제 전 세계적으로 알아주는 뮤지션들, 음악가들이 와서 이제 공연을 엽니다.
단지 이것뿐만이 아니라 만약에 시간이 없으시고 이곳을 견학하고 싶으시다고 하면은 견학 투어도 있습니다. 견학 투어는 9시에 열어서 5시, 오후 5시까지 있는데 15분마다 여러 가지 언어로 영어, 스페인어 또는 포르투갈어로 지원이 돼서 약 1시간 동안 이 극장 내부를 돌면서 역사와 이제 어떻게 만들어졌고 어떠한 상황으로 이제 유지되고 있는지를 갖다 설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한 번, 두 번 정도 간 것 같은데 마지막에 갔었을 때는 이게 콜론에서 사용되는 모든 소모품들은 콜론 극장 내부에서 생산되게 됩니다. 여기는 지상 3층까지 보시지만 지하로는 4층입니다. 밑에 가보시면은 모든 소품들을 거기서 제작하기 때문에 그 규모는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꼭 오시면은 한번 꼭 가보시라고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그러한 극장입니다. 이러한 소식과 정보가 유용하셨으면 좋겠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